자, 에이비씨가 있겠지.
네.
내심의 정의가 뭐야?
내심의 정의요? 원, 삼각형 안에 있는 원의 중심이 내심이라고 합니다.
그럼 내심의 성질이 뭐야?
내심의 성질은요. 만약에 내심의 그 점을 기준으로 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외곽에 있는 선과 이분의 아니요.
틀렸어.
구십 도 빼기 그것의 이분의 일을 해준다는 말씀입니다.
전혀 모르는 거 있네. 따라 각의 이등분
각의 이등분!
선들의 교점
선들의 교점.
교점
교점.
이렇게 찢었지 이렇게.
찢어버려.
X X
엑스엑스
Y Y
와이와이
Z Z
지지
and then this one will be I.
I.
What is the angle B I C? B I C 얼마일까?
비아이씨는 백팔십, 아니 구십 빼기 X입니다.
왜죠?
그게 공식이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나왔냐고.
그냥 공식인데요?
이렇게 하면 수학 망치는 거야. 큰일 났다.
책, 책에 써져 있었는데.
자, 비아이씨는 어떻게 하느냐. 요걸 뭐 P라 할게. 알아서?
네.
근데 Y 플러스 Z 플러스 P는 구십 도 나왔나?
나옵니다.
아니지, 백팔십 도지. 낚였어 너는.
내가 낚이다니.
낚이면 안 돼. Please do not
Fish.
be distracted. 자, 그 다음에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얼마?
정답! 백팔십 도.
구십 도죠. 구십 도. 이렇게 다 더 있어요. You got it?
네, 슬픔에.
P는 백팔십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Y 플러스 Z지.
네.
Y 플러스 Z는 구십 마이너스 X.
맞지 않나요? 이런 거, 이거는?
그러니까 구십 플러스 X.
구십 플러스 X는 구십.
구십 플러스 이분의 일 A가 된다. 완벽한 증명이다.
맞습니다. 증명이